안녕하십니까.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행복권대리입니다. 이번에는 구백삼십오 회차 로또 예상번호와 구백삼십사 회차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가리 박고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 구백삼십사 회차 번호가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삼육구 게임도 아니고 이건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일 등이 네 명에 당첨금이 약 오십칠억. 와, 개부럽습니다. 자동 세 명에 수동 한 명입니다. 허허허. 분명 저같이 번호 예상한 사람도 결국 일 등 못 맞추셨던 겁니다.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제가 말한 대로 아무리 법칙 들이밀어 봤자 개수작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뇌피셜 조합법으로 구백삼십오 회차를 예상해 볼까 합니다. 우선 구백삼십사 회차 예상번호 스물다섯 가지 중 두 개만 맞췄습니다. 당연히 어떤 당첨 조합도 없었습니다. 뭐 저리 번호가 무지막지하게 나오겠냐 싶었는데 이 주째 저 모양입니다. 삼 주째까지 저렇게 무지막지하게 나올 일은 없다고 가정하고 뇌피셜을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등 되고 싶어서 만드는 로또 조합, 오늘은 스물세 가지 숫자 십만 구백사십칠 가지의 조합 중 일 등이 나오게끔 하는 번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주와 동일하게 수동 만원, 자동 만원어치를 사서 없는 숫자를 제외합니다. 방식을 바꾸려고 했더니 제가 운동하는 곳에 제국의 아이들 이동준, 워너원의 강다니엘 닮은 피티쌤이 바꾸지 말고 한 번 더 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잘생긴 사람 말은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도전합니다. 여튼 총 네 장의 로또에서 없는 번호를 제외하면 일, 오, 육, 팔, 구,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십, 이십일, 이십오, 이십구, 삼십육, 삼십구, 사십, 사십삼, 사십사. 여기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삼십, 삼십삼, 사십일, 사십오를 추가로 빼봅니다. 그래서 총 스물세 개의 숫자를 가지고 십만 구백사십칠 가지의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이 십만 가지의 조합도 숫자들을 합을 보면 최대값 이백십팔, 최소값 사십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백사십의 조합들, 백삼십오의 조합들을 찍어서 구매했다면 이번에는 랜덤으로 구매해볼까 합니다. 십만 가지의 조합을 엑셀 랜덤으로 정렬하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이런 엉뚱한 상상을 하면서 엑셀 스킬을 또 늘려봅니다. 최근 들어 당첨 금액이 커지고 당첨 인원이 적어지고 번호가 뭔가 개차반 같은 건 번호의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심을 해보지만 어디까지나 우연의 일치이고 음모론일 뿐이니 이번에는 골고루 평이하게 나올 것이라는 아름다운 뇌피셜을 굴려봅니다. 이번에는 대가리 박고 잘생긴 사람 말도 들었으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꼭 일 등이 되고 싶습니다. 부의 자유를 위하여 누군가에게는 행복과 엄청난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로또를 랜덤으로 구입해서 항상 꽝이었거나 유료로 추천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이 아까운 분이 계시다면 제가 만든 저 십만 가지의 조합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혹시나 또 저기서 일 등 번호가 존재한다면 일 등이 될 확률은 팔백만 분의 일에서 십만 분의 일이 됩니다. 조금 더 가능성 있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항상 말미에 말씀드리지만 노력하는 사람은 얻어 걸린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카카오톡 happynice를 친구 추가하시어 요청하시면 토요일 오전부터 십팔 시까지 번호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고 행복한 로또 일 등과 함께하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행복 권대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아, 구독과 좋아요도 굉장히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